오늘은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10월달 주제는 의지함입니다. 여러분 안에서 무엇을 의지할 것인지 이 10월 한 달 동안 마음을 정돈하시고 내가 어떤 것을 붙잡고 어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어떤 그러한 분명한 신앙적인 결단과 계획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아까 인사를 안 했더라고요. 네, 함께 우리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사람은 호레이쇼 스페포드라는 사람입니다. 1800년대를 살아갔던 그런 사람인데요. 1888년에 돌아가신 분인데 이분이 시카고에서 굉장히 성공한 변호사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위대한 전도자 무디, D.L. 무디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전도자와 절친한 사이로 무디의 어떤 전도 사역에 있어서 물심양면으로 무디의 사역을 도왔던 신실하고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이런 스페포드는 1871년에 시카고에서 일어난 대화재 사건으로 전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1873년 2년 뒤에는 스페포드의 아내와 4명의 딸을 태운 여객선이 다른 배와 정면으로 충돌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고가 났고 그 자리에서 4명의 딸은 그만 목숨을 잃었고 유일하게 이 아내만 목숨을 간신히 건져서 이 아내를 구하러 이 스페포드가 또 다른 배에 몸을 싣고 이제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 사고 해역으로 가는 이 스페포드가 내 딸이 희생당한, 내 딸이 죽은 그런 바다 위를 지나가는 그 순간에 그 딸들이 생각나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미어오고 아픔이 밀려와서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렇겠죠. 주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 평생 한 번도 하나님부터 떠나지 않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 무디 목사님의 많은 전도 사역을 내가 그렇게 도와왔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울부짖으며 기도를 했겠죠. 그렇게 몇 시간이 흐른 후에 이 스페포드는 어느 순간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평안함이, 마음 안에 담고 있는 이 평안함이 자기의 온몸을 감싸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이 평안함을 하나의 시로 옮겨서 적었는데 그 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불렀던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네 명의 딸을 잃어버린 그 바다 한가운데서 즉흥적으로 적어나갔던 그 시가 지금 우리에게 찬송가가 되어서 널리 널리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사람의 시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은 이 시편이, 이 시가, 이 찬송가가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됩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상의 아픔과 세상의 슬픔과 이 땅의 고난과 이 땅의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이 땅의 것과는 정말 결이 다른 그러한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34편의 제목이 있습니다. 시편 34편에 소제목이 담겨져 있는데 위에 성경책을 갖고 오신 분들 위에 보시면 써 있어요. 작은 글씨로 써 있는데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는 그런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소제목이 위에 제목으로 따로 붙어 있는 게 아니고 1절 말씀에 같이 붙어 있어요. 이 시의 배경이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스라엘 왕으로 군림하고 있었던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사울 왕에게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기다가 결국은 이스라엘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안에서는 언젠간 잡혀 죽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옆나라였던 블레셋으로, 적국이거든요. 전통적으로 지금까지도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열심히 싸우고 있는 그런 적국입니다. 근데 그 적국으로 도망갑니다. 그때 나오는 왕의 이름이 가드왕 아기스라는 사람이 다스리고 있는 블레셋 지역으로 도망갑니다. 근데 소제목에는 아비멜렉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아비멜렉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이집트의 애굽의 바로라고 부르는데 이 바로가 왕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우리나라 고조선으로 이야기하면 단군이 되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애굽에서는 바로, 그것이 왕을 뜻하는 용어예요. 그리고 블레셋에서는 아비멜렉이라는 단어가 그 당시에 지도자를 뜻하는 단어가 아비멜렉이라는 단어이고, 그 당시 가드라는 지역, 팔레스타인 이 블레셋 지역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한 가지가 뭐냐면 도시국가예요. 그래서 도시국가 여러 개가 연합해서 전쟁 때마다 그 각 도시국가들이 병사들을 끌고 나옵니다. 근데 가드라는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아비멜렉이 아기스라는 왕이에요. 이 아기스에게 도망을 갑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이미 다윗의 명성은 이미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고 외쳤습니까? 전쟁 후에 돌아오는 사울과 다윗을 바라보며 사울은 죽인 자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미 사울보다 다윗이 더 위대한 이스라엘 용사로 모든 적국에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아기스의 신하들이 그 만만을 죽였던 다윗이 지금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도망쳐왔습니다. 그런데 왕이시여, 지금 다윗을 죽이지 않으면 언젠가 후환이 닥칩니다. 우리를 그렇게 10,000명이나 죽였던 다윗입니다. 그 무서운 다윗이 지금 사울을 피해서 다가왔는데 분명히 저건 속임수입니다. 언젠가 우리를 공격할 것이 뻔하니 다윗을 당연히 죽여야 됩니다라고 아기스의 신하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다윗이 미친 척합니다. 그냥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옆에다 글씨 이상하게 막 쓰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체를 하는 거예요. 마치 고종 임금의 아버지였던 흥선대원군 이하응이 안동김씨의 어떤 세도가들의 목숨을 빼앗아가는 그런 위협 앞에서 미친 척하며 덜 떨어진 척하며 그 세도가들 밑에 가서 열심히 머리를 조아리면서 그냥 모자란 척 했던 것처럼 잠깐의 그 위기를 넘기고 큰 것을 도모했던 것처럼 똑같이 다윗도 그 당시를 넘기기 위해서 미친 채 합니다. 그리고 그것 모습에 아기스는 넘어갔죠. 그리고 아기스는 다윗을, 야, 저 봐라! 저런 미친놈이 과연 우리한테 무슨 위협이 될 수 있겠느냐? 야, 이미 다윗은 미쳤다. 그냥 내버려둬라. 쟤는 아무런 위협이 우리에게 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렇게 아기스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간신히 살아서 도망쳐 나와서 지었던 시가 오늘 시편 34편입니다. 더 이상 나빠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더 이상 야, 이거 어떻게 여기서 더 무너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무너진 상태가 현재 다윗의 상태입니다. 그런 곤고한 상태에 있는 다윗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어떤 평안함으로 다가오셨는지를 말하고 있는, 설명하고 있는 시편이 오늘 시편 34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 34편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환난 가운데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법을 함께 나누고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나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지난주 설교를 함께 들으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죠? 지난주 설교의 1번이 뭐였습니까? 여호와는 누구신가였어요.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는 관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가장 중요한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이 신앙의 첫 번째 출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인을 가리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스스로를 가리켜서 곤고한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고통받는 사람, 비천하고 가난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비록 다윗이 쫓기는 몸이긴 하나 다윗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그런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안에서 비록 사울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고 있었지만 이미 다윗을 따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사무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블레셋 지역으로 도망갈 때 다윗을 따르던 사람 몇 명이었냐면 600명이나 있었습니다. 즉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우리가 외로울 때 언제 외롭다고 느낍니까? 내 주변 옆에 사람이 없을 때 외롭다고 많이 느끼잖아요. 다윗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미친 채하고 비록 도망갔지만 다윗의 옆에는 용맹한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부터 시작을 해서 엄청나게 많은 600명의 사람들이 다윗을 따르고 있었어요. 절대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곤고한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인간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곤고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잠시 잠깐 내가 곤란한 상태에 있지만 다음 왕위를 이을 분명한 기름 부음 받은 그런 왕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영웅 스토리, 하나의 영웅이 만들어지는 그런 스토리의 중간 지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사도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바울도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어떤 배경과 사회적 위치와 지위를 가졌지만 죄와 사망의 몸을 가진 곤고한 사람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죄와 사망의 몸을 가졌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땅에서의 기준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만 성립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눈빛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라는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게 되면 우리도 똑같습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게 되면 우리 모두는 다 곤고한 사람입니다. 환난 중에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그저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께 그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저 아뢰는 일만 하면 됩니다. 주님께 의지하여 구원을 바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깨닫게 되면, 내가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내가 깨닫게 되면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곤고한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분명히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잘 나가도, 아무리 잘 나갔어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시면 모두 하나님의 전적인 은총이 필요한 죄인들밖에 없습니다. 내 세상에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잘 나갔어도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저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한 그런 죄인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하면서 싸우는 것도 하나님 편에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프다는 것이 인정되어야만 의사는 치료를 시작합니다. 내가 곤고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한 곤고한 사람이라는 것이 인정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료하시고 돌보시고 살피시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함을 가져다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건지시고 우리를 치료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작업이 먼저 이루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곤고한 사람이라는 그런 분명한 확신이, 정체성이 서 있다면 두 번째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한숨 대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기스의 손에서 빠져나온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원어를 읽어보면요, 이 시편 34편이 1절부터 22절까지 되어 있는데 1절의 첫 시작을 알렙으로 시작해요. 알렙이 뭐냐면요, 히브리어에서 A예요. A, 알파, 베타 할 때. 그래서 알렙이 히브리어 첫 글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자음의 첫 글자를 쫙 순서대로 배열해 놓은 게 시편 34편이에요. 그렇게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시편이 한 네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시편 34편입니다. 비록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일을 겪고 있고 도망자의 신세에 있고 언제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언제 전쟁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곤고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다윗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상황 속에서 미친 채 하고 이미 침을 질질 흘린 상태에서 간신히 빠져나오자마자 아휴, 살았네. 아휴, 어떡하지?
이스라엘 가야 되나 어딜 가야 되나 다시 고민할 만하죠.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공고한 상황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다윗은 뭘 합니까? 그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상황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상황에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 가운데서 다윗은 너무나 당연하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잘 많이 부르셨던 찬양 중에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 중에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라는 가사가 참 우리에게 마음을 울리는 그런 가사로 다가옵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성도가 해야 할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부르신 곳에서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입니다. 지금 방송을 통해 함께 예배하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그 자리 가운데서 그 상황이지만 함께 나와 이 자리를 함께 채울 수는 없지만 여러분 그 자리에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19와 다양한 상황들이 우리를 함께 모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해야 할 일 너무나 분명합니다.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만큼은 포기하지 말고, 예배만큼은 타협하지 말고, 예배만큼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서 환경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아기스의 손에 죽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아기스보다 더 위의 권력자가 누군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했지만 이 블레셋을 다스리고는 아기스라는 강력한 왕이 있었지만 그 아기스조차도 다스리시고 움직이시는 위대한 하나님이 더 위에 계시다는 사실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아기스한테 미친 척하고 간신히 빠져나왔지만 나는 아기스의 영토 안에, 아기스의 범위 안에, 아기스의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어떤 권력자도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생명을 빼앗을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기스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환난과 위기는 언제나 우리에게 걱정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를 한숨 짓게 만들고 불평하게 하고 불만을 갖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환난 중에 도우신다고 믿는 그 순간 우리는 한숨 대신 기도하게 됩니다. 이 확신이 이 10월달 의지함이라는 주제를 붙잡고 함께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걱정과 근심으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지 않고 기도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는 환난과 어떤 걱정과 근심들이 힘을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나를 그토록 지배했던 걱정, 근심, 염려, 불면증, 우울증들이 다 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어느 순간에 이루어집니까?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순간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기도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신 그 순간 모든 상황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한 기도하며 기다리며 하나님께 무릎으로 이 위기를 위대한 기회로 만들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뭐라고 권면합니까? 먼저 9절 말씀을 봤더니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다윗은 우리에게 구원자 되신 주님 앞에서 떨리는 감정으로 서라는 거예요. 이 왜 떨리는 감정이 생깁니까? 도저히 이 환난과 곤고가 이 사망의 죄와 사망의 몸이 도저히 나를 구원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 죄와 사망의 몸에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그 자리 가운데서 그대로 하나님이 나를 쑥 건지셔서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 만나게 되는 것, 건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러니 그 나를 건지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에 대한 그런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다윗이 말하고 있는 젊은 사자가 어떤 상태입니까? 젊은 사자는 이 땅에서 육식동물 중에 가장 강력한 동물입니다. 모든 면에서 최전성기에 있는 삶을 가리켜요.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못할 것도 없고 해서 안 될 게 없다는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 그런 사람을 다윗은 젊은 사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겁이 없고요. 원하는 것은 반드시 얻고야만 하는 그런 집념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의 자신감과 집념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런 결핍이 있다는 것을 다윗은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내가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했어요. 이미 다 해봤어요. 그런데 젊은 사자도 궁핍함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 땅 가운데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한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결핍이 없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알기 때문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길에 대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자신감과 내가 가진 의욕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겸손하게 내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랍고 풍성한 삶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라고 오늘 본문 11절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샀던 스마트폰이 아이폰 4입니다. 아이폰 4. 2010년에 구매를 했는데요. 2010년 10월 9일 날 제가 결혼한 날 <laughs> 강남 청담동에서 열심히 샵에서 신랑 신부 화장을 다 마치고 메이크업 싹 다 하고 이제 결혼식장이 저희 감리교 신학대학교 채플실이었거든요. 저희는 학교에서 만났으니까 학교에서 결혼하자 그래가지고 학교 예배실에 예배당에서 저희가 결혼을 했는데 학교가 있는 서대문까지 가려면 이제 한강다리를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성수대교를 이제 지나가는데 지나가는 그 차 위에서 아이폰 4가 개통이 됐습니다. 요즘은 이제 휴대폰 사자마자 바로 이제 평일날 근무 시간에는 이제 바로 개통이 되잖아요. 근데 그때는 아이폰 4를 이제 미리 예약 구매를 해놓으면 기계는 와 있어요. 근데 순차적으로 개통이 돼요. 그래서 쉬는 날이었지만 10월 9일 한글날이었지만 이날 개통이 다리 위에서 개통이 됐어요. 그래서 개통이 돼서 제가 정했던 핸드폰 바탕화면이 이 화면입니다. 아, 이쪽이군요. 화면을. 네, 요거, 네, 요거, 네, 요겁니다. <laughs> 지금까지 10년, 이제 지난 토요일이 저희가 결혼 10주년이었는데 10년 동안 제가 단 한 번도 이 바탕화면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지 보이세요? 너무 작으신가요? 오스왈드 챔버스가 썼던 책 안에 있는 그런 문구인데요. 나의 무력함이 시작되는 곳에 하나님은 들어오신다 라는 그런 문구입니다. 이게 배터리예요. 이쪽이군요. 이게 배터리인데 배터리가 이제 거의 빨간색이잖아요. 배터리 잔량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 배터리의 잔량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 능력, 내 소망, 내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 이 모든 것들이 다 빨간색으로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그 나머지를 하나님이 채워가십니다. 내 거를 주장하고 내 거 퍼센트를 빨간색에서 이제 초록색으로 계속해서 바꾸고 바꾸고 내 거를 채우려 하면 하나님 것이 채워질 공간이 없어요. 내 거를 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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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웠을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오직 비우고 또 비워내는 일만 하면 됩니다. 비워진 곳에 하나님이 채우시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